어디 많습니까? 어디 많냐고. <laughs> 아우, 나도 힘들어 죽겠네. 풀 매느라고. 여 위에 거는 다 주웠어요?
이런 것도 여기 많은데.
깨끗한 놈만 주워. 비가 자주 와서 그런지 오디가 오래 안 달어.
이때 비 와서 그렇지 뭐. 비 왔지.
아, 많이 주웠네. 모아놨다가 설탕에 재워야지. 와, 무지 많이 달렸네. 저녁 때라 잘 안 보여서.
지금 무지다.
겁나게 많아. 와, 이거 맨날 주워야 되는데. 그만 주워요. 안녕하세요. 나복할 TV의 태양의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이거 오디청을 만들려고요. 그동안 오디를 매일 주워가지고 냉동실에 이렇게 모아놨다가 오늘은 이제 한꺼번에 이렇게 청을 담아 보려고요. 다른 해는 오디청을 안 만들고 그냥 이제 야쿠르트에다가 갈아서 먹고 이렇게 했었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이제 오디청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겁니다. 그냥 저울로 달지는 않았는데 그냥 대략 해서 제가 이제 이게 설탕이 오디가 한 지금 설탕이 3kg가 좀 넘거든요. 근데 오디도 제가 한 3kg 넘을 것 같아서 1대1 비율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담아 봅니다. 이렇게 해서 좀 섞어놨다가 이게 막 만지면은 과즙이 막 줄줄 나와요. 이렇게. 아, 이게 막 과즙이 이렇게 막 나와요.
이거를 이제 좀 양이 많아서 항아리다 담으려고요. 항아리다 담으면은 이렇게 과일청 할 때는 이게 조금 초파리가 많이 껴요. 초파리가 많이 껴서 이제 비닐을 딱 봉해 놓으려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시골 살면은 이게 뽕나무 한 그루만 있어도 굉장히 많이 따요. 저도 이거 한 나무에서 주스면 계속 주스면 많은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주스면 더러워지고 물러지고 그러면 그냥 다 버리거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거 설탕을 위에다가 이렇게 다 덮어줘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딱 이제 초파리 못 오게 이렇게 딱 봉해 놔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100일 중간중간 이렇게 조금 조금 섞어줘야 돼요. 그렇게 한 다음에 100일 후에 이제 100일 후 이제 그 이 오디 건더기는 버려도 되고 같이 먹어도 되고 그렇거든요. 요렇게 6월에는 이게 이제 오디청 지금 6월 중순 안쪽에 지금 한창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오디청 담아놓으면 좋습니다. 이게 오디가 뭐 보라 색깔이라 해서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오디청 담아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